오늘은 생산직의 꽃이자 독이기도 한 교대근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교대근무, 말 그대로 근무조를 바꿔가며 일하는 방식인데요. 왜 하느냐고요? 이십사 시간 동안 멈추면 안 되는 곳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편의점, 병원, 그리고 우리 산업 현장들처럼요. 즉, 기계는 쉬지 않으니까 사람도 돌아가면서 일해야 하는 구조인 거죠. 특히 우리 산붕이들, 공장에서 이십사 시간 생산을 유지하기 위해 밤낮 없이 교대로 움직입니다. 그럼 교대 근무는 어떻게 돌아갈까요? 보통 조와 교대로 구분해요. 예를 들어 사 조 이 교대라면 네 개의 팀이 돌아가며 하루 십이 시간씩 주간과 야간을 나눠 일하는 구조입니다. 교대 근무의 장점은 단연 급여죠. 야간 수당, 교대 수당이 포함돼 기본급보다 훨씬 짭짤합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수면 리듬이 깨지고 건강이 무너집니다. 지금 버는 돈이 나중에 병원비로 돌아올 수도 있다는 말, 농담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교대 근무하시는 분들, 쉴 때는 푹 쉬고 건강 꼭 챙기셔야 합니다.